안녕하세요. 나무병원티비 김철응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1000명이 넘은 기념으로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질문해 오셨던 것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그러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Q&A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조금 자극적이긴 한데요. 이제 나무병원 돈 벌기 힘들다. 진짜 그런지. 그래서 나무병원, 나무의사, 수목치료기술자에 대한 궁금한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던 것이 나무의사가 아니면 나무병원에 취업하지 못하나요? 이러한 질문이었습니다. 앞에 계속 말씀드렸듯이 나무병원은 나무의사, 수목치료기술자, 기타 등등 다른 분들이 모두 함께하는 업이기 때문에 꼭 나무의사가 아니더라도 취업하시는데 가능은 합니다. 물론 이제 어떠한 분들을 채용을 할지는 각 회사마다 틀리기 때문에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어찌되었건 노력을 하시면은 자격증이 없더라도 취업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은 예전에는 자격증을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취업 후에 자격증을 취득하는 그러한 과정을 겪어왔기 때문에 너무 자격증에 연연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무의사가 아니면 나무병원에 취업하지 못하는가? 그거는 아니다. 나무의사, 수목치료기술자, 일반인 모두 취업은 가능합니다. 두 번째, 나무병원의 근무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이런 질문들도 꽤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내근직하고 외근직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회계를 본다거나 아니면은 서류 작성을 하신다거나 설계를 한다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근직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분들은 아침 9시에 출근해서 저녁 6시에 퇴근하는 고정적인 생활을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면에 외근직이라고 해서 현장에서 작업을 하시거나 진단을 하거나 하는 분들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보통 조금 일찍 시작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7시부터 8시 정도 사이에 시작을 해서 4시부터 5시 정도 사이에 마치는 그러한 시간 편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근 기류가 하루에 8시간 이상은 시키지 않는 그러한 추세이기 때문에 보통 6시간, 8시간 이내에서 대부분의 업무가 이루어지고, 단지 이게 외부인지 내부인지에 따라서 시작 시간이 조금 앞당겨지거나 정시에 시작하거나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무병원 근무 시간은 일반적인 경우는 내근직 같은 경우에는 9시부터 6시, 외근직 같은 경우에는 7시부터 4시 또는 8시부터 5시 정도 시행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나무병원은 야근 및 주말 근무가 맞나요? 네. 요즘에 워라밸 그러는데요. 야근이 많이 없습니다. 거의 많이 줄었고요. 특히 외근직, 이제 현장에서 하시는 경우에는 어두워지면 일을 못 하거든요. 뭐 라이트를 켜고서 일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야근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적습니다. 드물죠. 근데 최근에 이제 그런 건 있습니다. 방제 같은 경우에 병해충 방제 가로수를 할 때 낮에는 차량 소통이 많기 때문에 야간에 특별히 해달라고 하거나 해야 되는 경우가 일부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주간 근무를 대신해서 야간에 근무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야근은 거의 없는 상태로 보여지고요. 주말 근무, 네, 이것도 뭐 내근과 외근의 약간의 차이는 있긴 하지만 특별하게 아주 바쁠 때가 아니면 주말 근무는 역시 안 하는 추세입니다. 전부 다 이러한 것들이 수당으로 나가거나 아니면은 대체 근무 형식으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정시 내에서 그 요일 내에 대부분 일 처리를 하고자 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 대신에 현장에서 이제 외근을 할 때는요, 보통 5월에서 6월 달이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상대적으로요. 그래서 이럴 때 한시적으로 며칠 정도는 조금 야근을 하거나 조금 더 추가 근무를 하거나 주말 근무를 할 수도 있긴 하지만은 대개의 경우에는 그러한 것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병원 야근 및 주말 근무는 맞나요? 생각보다 거의 없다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나무병원은 출장이 많나요? 네, 이것도 사실은 나무병원마다 상대적인 것입니다. 지금 일반적인 경우에는 출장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지역에서 설립을 한 경우에는요, 출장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당일날 갔다 올 수 있는 거리가 많기 때문에 이것도 회사마다 사정이 좀 틀린 그러한 형편이라서 일률적으로 출장이 많다 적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점점점 이 출장의 횟수나 시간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일을 하다가 보면은 어느 정도 거리가 짧더라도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집은 서울인데 내가 이천 또는 여주에서 일을 한다고 일이 있다고 그럴 때 출퇴근도 가능하지만은 이게 아침에 일찍 이루어져야 되는 경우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피곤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출장의 개념으로 숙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회사마다 사정이 조금씩 틀리긴 하지만 안 하는 곳도 있고요. 출장이 없는 거의, 그러니까 출장이라는 개념이 1박, 2박, 3박 이렇게 장기적으로 가는 경우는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회사 상황에 따라서 하는 곳도 꽤 아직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나무병원에서는 나무만 상대하기 때문에 동료 간 불화가 없나요? 이게 사실은 조금 이제 고민거리이긴 한데요. 나무만을 상대하기 때문에 사람을 별로 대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 나무병원 근무 자체가 혼자서 일을 하는 게 좀 어려워요. 되게 팀 단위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출장을 가거나 어디에 가서 일을 할 때 혼자가 아닌 2명, 3명, 4명 이렇게 같이 팀 작업을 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그런 데서 불화가 있을 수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사회생활을 하는 분들이라면은 대부분 지나갈 수 있는 그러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나무병원이라고 그래서 나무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도 많이 상대를 합니다. 우리 직원들 간에 그러한 것들도 있긴 하지만은요. 특히 민원, 요즘엔 이제 이 민원과 관련된 부분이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민원과 관련된 부분에서 조금 속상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경우도 있을 수는 있다. 그래서 나무병원에서 나무만을 상대하지는 않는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나무병원에 취업하기 위해 먼저 할 일은 무엇인가요? 입니다. 네. 나무병원에 취업하기 위해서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이쪽 분야에 대한 어떤 열정이나 마음가짐 같습니다. 특별하게 업체별로 자격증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렇지 않고 밑에서부터 배워나가실 분들을 요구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무병원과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사전에 공부하고 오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오셔서 배우시는 경우가 대다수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학교나 또는 사회에서 배워온 내용이 이 나무병원 내에서 다시 재교육이 이루어져야 될 그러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은 자격증이 아니라면은 크게 미리 준비하실 수 있는 부분이 좀 제한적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준비를 하시면 좋은데 사회에서 미리 배워온다거나 그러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배워오거나 배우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주눅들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병원에 취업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할 일은 마음가짐 정도로 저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급여는 어떻게 되나요? 이게 사실은 제일 많은 부분이 되고 있습니다.
급여는 사실은 이게 편차가 굉장히 크거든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일반 회사에 취업을 할 때도 초봉을 이야기하긴 하지만 평균 급여라는 것도 이야기를 하고 또 다양한 이제 급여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얼마다라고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나무병원 이제 돈 벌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과 연관되어서 한 가지 조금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앞으로 나무병원이 점점 많이 생길 겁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은 나무병원이 점점 많이 생기면은 업체당 수입은 어떨까요? 점점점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지금 전체 예산이 늘어나는 규모가 늘어나는 그러한 추세를 본다면 업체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업체당 수익률은 점점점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떨어진다는 거는 사실은 그 업체에서 지급할 수 있는 급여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제가 생각할 때 한 300개 정도 업체 되었을 때 아주 초창기나 그렇겠죠. 그럴 때는 사실은 급여가 많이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상태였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300개의 기준은 뭐냐면은 지금 각 지자체별로 한 개 정도의 업체가 있다라는 그러한 전제입니다. 근데 600개가 되면은 각 지자체당 평균 2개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그 2개의 업체에서 이제 예산을 나눠야 되고요. 지금은 약 900개 가까이 되잖아요. 800개를 넘어서. 그러면은 평균적으로 업체가 각 지자체당 3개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한정된 금액을 3개의 업체에서, 물론 이제 한 업체에서 다 가져갈 수도 있고 어떤 업체는 못 가져갈 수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3등분을 한다고 그런다면은요, 상당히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급여하고 제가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취업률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취업률은 계속 좋아질 겁니다. 취업률은 나무사 같은 경우에 지금 배출을 되신다고 하더라도 2, 3년 정도는 최소한 취업을 하시는데 크게 지장은 없겠지만 거기에서 받을 수 있는 급여는 아마 점점점 줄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업체에서 받을 수 있는 급여는 좀 줄고, 그 다음에 취업은 어느 정도 되고 이제 그러한 추세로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급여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최저임금은 넘는다. 네, 최저임금은 넘고 그 다음에 경력이라든지 회사에서 하는 업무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편차가 2배, 3배 이상 날 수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어렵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최저임금은 넘는다는 사실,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무병원은 정년이 보장됩니까? 네. 사실은 뭐 급여가 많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는 뭐 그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나무병원 나무의사의 최대 장점이라고 그런다면 이 정년 문제 같습니다. 정년이 없다라는 거죠. 보통 일반 직장에서는 60세가 넘으면 거의 퇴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나무병원에서는 나무의사분이나 이런 분들이 거의 활동을 하실 수 있는 나이대까지 거의 가능하거든요. 지금 나무의사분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연세 드신 분들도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이 나무병원의 최대 장점은 정년이 없다라는 것, 내가 하고 싶을 때까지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한 가지 여기서 또 반복되는 내용이긴 하지만 정년이 보장된다, 그다음 취업이 잘 된다는 것과 급여를 많이 받는다라는 것과는 완전히 별개라는 사실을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사회적으로 보면은요, 노년층에서 취업률을 많이 하기 때문에 국가적인 취업률은 높아지는 반면에 전체적인 평균 임금은 좀 낮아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취업률이 꼭 그 급여를 그만큼 따라가는 거는 아니다 하는 것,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나무의사는 앞으로 전망이 있나요? 나무병원 앞으로 전망이 있을까요? 네. 이 부분은 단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편차가 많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상을 한다면은 다른 분야에 비해서 상당히 오랫동안 전망은 조금 있지 않을까 하는데, 이 전망이 제가 나무의사라고 해놨습니다. 이게 나무의사하고 나무병원의 전망하고는 좀 틀려지거든요. 나무의사는 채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직원 개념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요. 물론 이제 그분이 직접 사장님이 될 수도 있긴 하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나무의사라는 분들은 일단은 채용이 되는 그러한 입장이시고, 나무병원이라는 거는 운영 주체입니다. 따라서 운영 주체가 어려워지는 거는 분명해요. 지금 이미 이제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지금 한 900개 내외 아직 안 되고 있는데 이미 포화 상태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 진입을 하시는 나무병원 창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그래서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면에 창업을 해서 좀 이게 수익이 되네 하는 그러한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비율로 따지면은 아직까지는 수익이 조금 안 나오는 곳에 조금 더 비중이 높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나무 의사는 나무병원에서 나무의사를 채용해야지 나무병원이 되기 때문에 채용 인원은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회사라는 거는요, 지금 당장 이익이 안 되더라도 언제 한 번 정도 이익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때를 대비해서 계속 운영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거든요. 때문에 조경이나 공동주택 관리하시는 그러한 업체에서 나무병원을 경업을 해서 유지하려는 그러한 경향이 높기 때문에 나무 의사들의 취업률은 당분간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이고요. 반면에 수목치료기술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지금 하시는 분들은 조금 취업하는 부분에서 애로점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무병원은 창업 지금 하시려는 분들은 좀 고민이 되지 않으실까, 창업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서서히 나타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나무의사, 수목치료기술자, 나무병원이 각각 다른 그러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내 입장이 어디인가에 따라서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더 감안을 해서 어떤 일을 하시거나 추진을 하시거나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 9개 정도의 중요한 질문 사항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렸는데요. 사실은 이러한 것들이 모두 다 한 가지로 귀결되죠. 아, 이게 돈이 될까? 네. 사실은 이러한 것으로 귀결될 수 있는데, 돈이 많이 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뭐 그러한 경제적인 부분도 있긴 하지만은 정년을 넘어서까지도 할 수 있다든지 내가 좋아서 한다든지 하는 그러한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모든 분이 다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그러지만 잘 되는 곳도 많거든요. 그리고 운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안 된다가 아니라 그냥 처음에 나무병원 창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고민을 좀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정도이고요. 수목치료기술자는 지금 시작하셔가지고 취업을 하시는데 조금 애로점이 있을 것 같고요. 나무의사는 채용을 하는 곳이 계속 있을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정 기간까지는 좀 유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마무리하면서 오늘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무병원 TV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질문해 오신 것 중에 중요한 것들, 많은 질문을 해오셨던 것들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는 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